Pues welcome to Polis, Captain Krasnov. You've come a long way, young man. Where exactly are you from? From the exhibition. 야, dude, but can't he speak for himself? Look up. It's the kid's first time in Polis. He's now getting here and he's carrying Hunter's message to Miller. So cut him some slack, huh? Alright, alright. Get changed. There's the clothes. It 꼬..꼼짜니? 알았어 알았어 어, 아저씨! 이거 군용 얼마임? 100원? 좀 깎아주면 안돼? 8원만 아아 <laughs> 8원만 깎아줘 <laughs> 아이 뭐야 와돈 벌기 진짜 힘들다 이거 <laughs> 제수들인가요? 어, 돈 벌기 진짜 힘드네? 어, 나는? 음. 저, 대, 대령님, 저는... 뭐? 흐됐다 포위됐다. 야 저기요. 아, 방탄복 을 사야 되는데, 방탄복... 아, 어, 이거, 가, 이거 주면 안 돼? 아저 사야 되는데... 이야 어, 소들 어, 뭐야? 스코프 열렸다. 아, 3원부족하다3원 에이씨. 자네가 밀러야? 아, 아니네. 코 네, 돈이 원부스코트 삼원부스코트 삼 <laughs> 여기까지 오느라고 딱개 고생했지. Escort the b o 어. <laughs> 어. <laughs> 어, 됐어요 놀짝이야. 아, 마이크가 쓰러져가지고, 오이씨. 됐다, 됐다. 어우, 씨, 깜짝이야. 자, 시간이 지났죠? I'm unbelievable. I'm b e l i e v a l I'm stunned that the council s d o h 뭐야? 안 도와준다고? 아, 근데 <laughs> 왜온 거야? But p o e is 아아 쉬... 쉬... 야, 이 시첩니다. 아르티요. 검은 존재 때문에 우리 역을 도와주지 못하겠다. 음... 근데 검은 존재를 붙이려면 도와주겠다는 소린가

지금 미사일기지를 점령을 해야돼요 o u know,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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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y 사 u know, you know, o u n o u n o w y o n o w o know, o u know, you know, n a n o o 그 자또 혼자입니다. <laughs> 오케이 도서관에 가서 미사일을 쉣. 미사일 발사 코드를 얻어야 와 돼. 자 이거 쓰자. 샷건 최고야. 검은 존재의 번식지라고? 아, 거기 미사일 봤해야 되는데. 야 우선은 발사 코드를 얻기 위해서 도서관에 가야 된대요. 뭐하니? 야 폐허가 된 모스크바.. 모스크바다 와.. 멋있다 근데 음. 어! 어어어엌 어, 이거 무너지는구나. 어, 시카뻔했다왜 이러냐? 방사능 때문에인가? 이 물에 오래 다 있으면 죽나보다. 3월에는 사느에 가는데? 보면 알겠지? 혼자 가나, 같이 가나? 못 지나가는데? 자, 플레시를 비춰보자. 아, 그래도 모르겠네. 이쪽이다, 이쪽이다. 오! 오! 야. 어, 야, 씨야 큰일 났다. 악마다, 악마. 아이, 이안 올라가죠? 저, 저, 다른 새끼 있으니까 빨리 가야겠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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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어, 어! 밀러, 밀러! 어. 자 빨리 가야 돼. 너무 추워. 날도 와주러 왔구나, 아벨러 알았어. 도았보실로 가야 된대요. 미사일 발사 코드를 얻어야 되기 때문이죠. 빨리 열어. 아이씨. 소설이랑 게임 똑같아요? 대전 비슷하죠. 도서관입니다. 거대한 도서관에 들어서자마자 나는 감탄을 금치 못했다. 그곳은 동화 속에 나오는 음, 성처럼 보였고 옛날 이야기와 마찬가지로 괴물들이 보물을 지키고 있었다. 아, 괴물라오나 보다. 갑시다. Seems to be i t 너무 조용한데? 어? 빨리와! 빨빨와 빨리와! d 빨리 r 야 p p e d I d r o p 어 e d I d r o p p o p I d d I d e o 쉣? 아, 안 열린다. 아, 이 더러운 촉수. 자, 촉수가 여기 지나가면 뺨뺨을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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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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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씨, 치지 마, 얘들아. 아이씨. 피해, 피해, 피해. 야 아직 안 들렸지? 들어봐. 밀러, 잠깐. <laughs> 잠깐만, 빨리. 쭉이 쪽이다. 왜안 들리지? 어? 길이 막혔어. 이쪽이 아니야? 이쪽인가? <laughs> 왜안 열리지? <laughs> 아, 언제 왔대? 아, 열어 줘. Don't go anywhere. We'll come <laughs> for you on our way back. 아, <아유>, 괜찮아. <참. 웃음> 승원이도 오세요. 아르티움이 사람 많이 죽인다고? 이 게임이 내가 인간들과 많이 싸우면 엔딩이 바, 바뀐다고 하더라고. 내가 사람을 많이 죽이면 어, 엔딩이 바뀐대. 그 라스트 라이트인가? 어, 이게 진짜 인간들을 한 번도 안 죽이고 통통과할수 있거든요. 왜 어, 예. Oh, 쟤못 <웃음> 아, 쉐. 쟤못 들어와. 아, 들어올 것 같은데 왠지. 니게스, <laughs> 게스스을떼 아, 소설 삼안 죽인다고? 아, 그래요? 어떤? 척륜은 안 이렇게 힘들어? 이 열어보자. 네, 열어보자. 네, 열어보자. 네, 네, 뉴런, 보자 네, 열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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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네, 열자 네, 다른 길 찾아봐야 되나? 이쪽 같아. 어? 여긴가? 아이, 총알 커. 아이씨, 불이 들어서야 돼. 오, 야, 총 멋있어 보인다. 잠깐만, 내가 들고 있는 권총보다 더 좋아 보이지 않네요. 음. 내가 들고 있는 권총이 최고다. 솔직히 얼마 줬는데, 아, 이쪽길 이쪽 없는 것 같아요. 자, 이거 보면 되지. 어디 보자, 군사 자, 군사 자료 보관실로 가는 법을 알아내세요. 저긴데, <laughs> 네, 직진입니다. K.님, 아, 다른 게 알아보라고? 음.. 말을 해야지. 어디보자. 오케이. 올라가는 길이 있네요, 저기 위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됐다. 안 잠겨있는데? 헥, <laughs> 뭐지? 안 열려. 자 넘어왔긴 했는데. 뭔가 오는 소리 들렸는데. 아저 위에 거? 오케이. 어 이렇게. 가자. 누가 왔었네. 누가 이, 이 미사일 기지에 얻으려고 왔나 봐. 나치겠지? 자, 옷을 보니까 어. 나치 같진 않은데. 음... 공산당인가 야, 도서관이라기보다는 성인데, 성. m y 니까